자, 오늘의 메뉴인 소고기 뭇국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술 먹은 다음날 해장으로 먹기에도 좋고 단 세 가지 재료만으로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러면 이제 딱 한 입만 먹어보도록 할게요. 한 입만.
소고기를 넣어서 되게 국물이 진하고 뭇국이 우러나와서 되게 시원한 맛이에요. 해장용으로 간단하게 만들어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맛있게 먹길 추천드립니다.